얘들아 안녕. 우리 오늘은 자음 탈락의 마지막 단계인 자음군 단순화 함께 공부해 볼 거예요. 여러분, 리을 탈락과 히읗 탈락은 표기에 반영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큰 차이가 있었는데 이쯤 되니까 이 마지막 자음군 단순화 이 친구는 표기에 반영하는지 안 하는지가 궁금해지죠. 자, 그러면 자음군 단순화 같이 공부해 보고 나서 표기에 반영하는지 안 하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자, 먼저 이 자음군 단순화라는 말뜻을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 자음군이라는 거는 자음이 군집을 이루고 있다는 뜻이에요. 얘들아, 군집은 최소 몇 개 이상을 군집이라 그래? 둘 이상을 군집이라 그래. 얘들아, 이 군자가 무리 군자야. 그러면 자음이 군집을 이루고 있어. 자, 어떤 케이스야? 리을 기역, 니은 지읒, 리을 티읕. 아, 이런 거를 자음이 군집을 이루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겠네. 여러분, 혹시라도 혹시 까먹었을까봐. 자, 쌍기역 의문의 개수 몇 개예요? 기역 두 개니까 두 개야? 한 개지. 쌍디귿 한 개지. 쌍시옷, 쌍지읒 이런 거 전부 다 여러분 한 개로 쳐야 돼요. 자, 다시 말해서 된소리는 의문의 개수 한 개로 칩니다. 하지만 여러분, 닭의 리을 기역, 안의 니은 지읒 이런 것들이 지금 자음군이라는 뜻은 얘네 몇 개로 센다는 거예요? 두 개로 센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닭 의문의 개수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몇 개야? 이거 네 개야. 얘들아, 안 의문의 개수 몇 개야? 초성에 있는 이응은 세지 않지? 의문의 개수 세 개 해야 되지. 훌 몇 개야? 히읗, 우, 리을, 티읕 해서 네 개야. 자, 얘들아, 그러면 요 자음군을 단순하게 발음한대요. 단순하게 발음한다는 거는 두 개로 발음한다는 거야? 한 개로 단순하게 하나 없애버리겠다는 거야? 한 개로 단순하게 하나 없애버리겠다는 거야. 얘들아, 두 개였다가 하나가 되니까 당연히 이건 탈락이 맞겠죠. 자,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이렇게 자음군이 단순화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음군 중에서 앞에 거를 남기느냐 아니면 뒤에 거를 남기느냐. 자, 이거는 외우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자, 여러분, 쌤은 앞에 거를 남기는 게 너무 많다고 생각해. 이것 말고도 더 있을걸? 그래서 쌤은 뒤에 거 남기는 거 이거 딱 세 개만 외우라고 하거든요. 자, 읊지 말고 닥치삼. 좀 억지 같아도 읊지 말고 닥치삼. <clears throat> 또는 조금 유연한 걸로는 실을 읊으며 닭을 삶는다. 뭐가 됐든 상관없어요. 읊지 말고 닭치삼 또는 실을 읊으며 닭을 삶는다. 자, 이 친구들은 얘들아 뒤에 거를 남기는 거야. 앞에 거 남기는 거 너무 많으면 뒤에 거 남기는 거 외워. 자, 세 가지 딱밖에 없어. 얘들아, 읍 이거는 뒤에 거 피읍을 남길 거야. 얘들아, 근데 피읍을 남기려고 봤더니 피읍이 음절 끝에서 발음이 가능해요? 음절 끝에서 발음이 안 되죠. 여러분, 이거는 비읍으로 바꾸는 단계가 하나 더 필요해요. 닭. 자, 뒤에 거 남긴대요. 어떻게 발음할까요? 닭. 삼. 뒤에 거 남긴대요. 어떻게 발음할까요? 삼. 이렇게 발음하겠죠. 자, 그러면 나머지는 전부 다 앞에 거 남기는 거야. 자, 얘들아, 이거 업 발음 어떻게 하겠어? 없다. 앉다. 앞에 거 남겨. 발음 어떻게 하겠어? 앉다. 자, 넓다도 지금 읊지 말고 닥치 3에 안 들어가죠. 읊지 말고 닥치 3에 안 들어가니까 리을 앞에 거 남겨요. 넓다. 자, 훑다도 읊지 말고 닥치 3에 안 들어가. 뭐 할까? 훑다. 이렇게 발음하는 거야. 괜찮죠? 자, 읊다는 이 리을 피읍인데, 자, 이거 읊다는 뒤에 거 남길 거예요. 피읍. 자, 그리고 나서 음 끝에서 비읍 되는 거. 자, 닭은 뒤에 거 남길 거예요. 기역. 자, 얘들아, 하늘이 맑다. 이거 맑다야, 막다야. 헷갈리지? 자, 그러면 읊지 말고 닥치 3에 들어가는 자음군인지 확인해 보세요. 리을 기역. 닭에 들어가요. 여러분, 이럴 때는 뒤에 거 남기시면 돼요. 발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늘이 참 맑다. 그 다음에 자, 걸레를 삶다. 치킨을 삶다. 아, 닭을 삶다 할 때는 뒤에 거 남기세요. 어떻게 해요? 삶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끝나면 참 좋겠는데 이 자음군 단순화는 예외들이 좀 있거든. 얘들아, 예외 몇 개만 외울게. 자, 얘들아, 리을 비읍이라는 친구는 읊지 말고 닥치 3회 리을 비읍, 리을 기역, 리을 미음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얘들아, 리을 비읍이랑 리을 피읍이랑 두 개 다른 거다. 자, 그러면 리을 비읍은 읊지 말고 닥치 3에 안 들어가니까 앞에 거 남길 거야. 어떻게 발음할 거야? 넓다 이렇게 발음할 거예요. 여러분, 근데 얘 있잖아요. 얘 똑같이 리을 비읍이지. 근데 얘만 조금 예외로 밟다 이렇게 할 거야. 밟다. 비읍.
그 다음에 넓다, 똑같은 넓다. 근데 얘는 넙둥글다, 넓적하다 뭐 이렇게 뒤에 무슨 말이 더 붙었어. 자, 이럴 때는 널둥글다가 아니라 넙둥글다 이렇게 읽을 거고요. 널쩍하다 아니라 넓적하다 이렇게 읽을 거예요. 여러분 딱 이 두 가지의 예외만 기억하시면 돼요. 리을 비읍은 원래는 원칙은 앞에 거 남기는 게 원칙이야. 그래서 넓다 이렇게 읽어. 근데 땅을 밟다 할 때는 밟다, 넙둥글다 넓적하다처럼 넓다 뒤에 뭐가 붙어 있어요. 그러면은 넙둥글다 넓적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예외를 외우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 입에 붙이시고 귀에 자꾸 들으세요. 넙둥글다 넙둥글다, 넓적하다 넓적하다, 밟다 밟다 이렇게 해야 나중에 시험 칠 때 찍더라도 그나마 너한테 익숙한 소리를 찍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한번 집에서 소리 내면서 이 발음 기억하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뒤에 거를 남기는 거에도 예외가 조금 있거든요. 예외 한번 해볼게 얘들아. 자, 닭 같은 경우는 읊지 말고 닥치삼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냥 뒤에 거 남겨. 닭. 근데 이제 얘를 볼까? 맑다, 맑게, 맑고. 자, 이런 거는 보면 어간이 리을 기역으로 끝났죠. 여러분 이런 거 있어요. 맑다, 읽다. 자, 이런 것들 보면 동사 형용사의 어간이 리을 기역으로 끝났고 뒤에 어미들이 붙을 수 있는데, 자, 다라는 어미가 왔어요. 디귿 어미가 올 때는 그냥 막 우리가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 근데 얘는 지금 개라는 어미가 왔지? 얘는 지금 고라는 어미가 왔지? 얘들아, 어미가 뭐로 시작했어? 디귿이 아니라 뭐로 시작해? 기역으로 시작해. 자, 어간 리을 기역 뒤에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와요. 고나 개가 와요. 그러면은 원래는 뭐를 남겼어야 됐어? 기역을 남겨야 되거든. 근데 뒤에 어미가 기역이 왔어. 그러면은 앞에 거 리을을 남기는 거야. 리을을 남겨. 자, 그럼 발음이 어떻게 되겠어? 맑게가 아니라 맑게, 맑고가 아니라 맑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보고 학생들이 뭐라 그러냐면 쌤 여기 앞에 있던 기역이 뒤에 거랑 합쳐져서 쌍기역 됐네요. 요 앞에 있던 기역이 뒤에 거랑 합쳐져서 쌍기역 됐네요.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러분 아니에요. 여기가 맑게가 맑게가 되는 건 요 쌍기역이 위로 올라가서 연음해서 쌍기역이 됐다. 근데 이건 완전 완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연음은 음운 변동이 아니잖아. 근데 어떻게 기역 기역 있는 걸 쌍기역으로 만들 수가 있겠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예외로 딱 알아놔. 어간 리을 기역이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를 만나면 원칙은 기역을 남기는 게 맞지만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를 만날 때만 뭐를 남긴다고요? 리을을 남긴다고요. 자, 여러분 예외 두 개 꼭 기억해 둡시다. 특히 요거는 좀 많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잘 째려보세요. 그럼 자음군 단순화가 언제는 일어나고 언제는 안 일어날까요? 음절 끝소리 규칙이랑 똑같아요. 자, 봅시다. 말의 끝에 있을 때는 음끝 한다, 그쵸? 말의 끝이 아닐 때는 뒤에 자음이 오느냐 모음이 오느냐에 따라서 달랐어요. 뒤에 자음이 올 때는 음끝 해요, 안 해요? 네, 바로 해버려요. 자, 뒤에 모음이 올 때는 실질 형태소냐 형식 형태소냐를 한 번 더 구분해야 됐다, 그쵸? 자, 뒤에 모음인 실질 형태소가 올 때는 음끝 하네. 뒤에 모음인 형식 형태소가 올 때는 음끝에 안 해. 음끝 안 하지. 얘들아 바로 뭐부터 했어? 연음부터 했어. 그래서 이때는 음끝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자음군 단순화도 똑같아요. 자음군 단순화도 말의 끝일 때랑 말의 끝이 아닐 때 둘로 나눌 수 있어요. 여러분 말의 끝일 때는 자음군 단순화 하겠어, 안 하겠어? 무조건 하겠지. 자, 암탉이라는 말이 있어. 얘들아 리을 기역으로 말이 끝났지. 자, 이거 앞에 거 남기는 거더라, 뒤에 거 남기는 거더라. 읊지 말고 닥치 3 여기에 들어가는 거니까 뒤에 거 남기는 거겠네요. 암탉 뒤에 거 남겼어요. 자음군 단순화 했어요. 자, 말의 끝이 아닐 때는 둘로 나눌 수 있죠. 자음이 올 때랑 모음이 올 때. 얘들아 자음이 올 때는 자음군 단순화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되지. 닭도 자음군 단순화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기역이랑 디귿이 만나서 바닷가 플러스 바닷가 사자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더라? 닭도 된소리 되게 했다. 그쵸? 정리를 해보자면 자음군 단순화 먼저 일어났고 그 다음에 된소리 되기 일어나고 자음군 단순화 어찌됐건 해요. 자, 말의 끝일 때 자음군 단순화 합니다. 말의 끝이 아니라도 뒤에 자음이 오면 자음군 단순화 합니다. 뒤에 모음이 오는 케이스 한번 볼까요? 자, 이 경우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실질 형태소가 오는 경우랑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오는 경우로 나눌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모음으로 시작하는 실질 형태소가 왔다고 칠게요. 자, 리을 기역 뒤에 R이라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실질 형태소가 왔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자음군 단순화 하세요. 닭, 알, 자음군 단순화 했어. 그 다음에 연음할까? 닭알.
다갈 이렇게 말하겠지. 자, 자음군 단순화하고 그 다음에 연음했어. 두 번처럼 보이지만 음운 변동 몇 번이야? 한 번이죠. 자, 그러면 리을 기역 뒤에 형식 형태소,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올 때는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이라는 조사가 왔어요. 자, 이 친구는 자음도 아니고 모음인데다가 뜻도 없어. 정말 정말 약하지. 여기서 얘가 넘어올래? 나 넘어갈래? 너 비켜! 하면 바로 비켜줘야 돼. 어떻게 할까? 달기, 달기. 바로 연음을 해버려요. 자음군 단순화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달기 다 죽었습니다. 조류독감으로 인해서 닭이 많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뉴스에서 말하면 아나운서의 발음이 여러분들은 조금 낯설다, 이상하다, 어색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닭이 이렇게 읽는 게 정확한 발음이에요.